나를 발견하고 현장을 살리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이 복음이 완전하고 충분하고 부족함이 없는 이 복음이 현장에 흘러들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삼칠 나라를 살리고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인데 우리에게 어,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현장 복음 메시지 이가인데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바울이 자기 갈려대로 그들에게 들어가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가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 하니 했어요. 어, 예수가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 그러면 예수님은 이름이고 구원자 뜻이잖아요.
예.
그리스도가 절대로 해결되지 않은 근본 문제를 해결했어요. 우리 인간에게 근본 문제가 있다 그랬죠.
맞아요. 그거라 맞아요. 예.
하나님 떠난 거, 원죄, 사단이.
예.
이거는 절대로 해결되지 않은 근본 문제예요.
아,
인간의 문, 근본 문제예요.
예.
이것을 해결하러 오신 분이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 예.
그래서 예수는 이름인데 그리스도가 이 세 가지를 해결하러 왔단 말이에요. 아까도 어, 어르신들 전도를 하는데 어, 서너 명 계시더라고요. 근데 뭐 성당이 어떻고 교회가 어떻고 뭐 교회가 뭐 몇 개나 많고 막 그래요. 교회는 교회당이다. 근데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 일을 하러 오신 분은 딱 한 분이다. 천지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삼위일체시다. 그분은 하나님과 본체시다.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신 주인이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전부 다 엄마 아빠가 두 분이냐? 엄, 여러분들을 낳은 사람은 한 분이다. 아빠도 한 분이고 엄마도 한 분이다. 두 분이 될 수가 있냐? 그러면서 얘기를 해줬더니, 아, 성당 다니시는 분이 그, 그 말은 맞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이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안 가르쳐줘요. 아, 너무나 너무나 안 가르쳐줘요. 근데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다 모든 문제 십자가로 해결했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만 전하세요. 근데 제가 아침에 어, 백삼 세 되는 할아버지가 나오시는 거예요. 교수 할아버지가. 그런데 건강하게 강의를 하시고 건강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사십 년, 오십 년 건강하게 이 그리스도만 말하면 되겠구나. 그리스도만 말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침에 어, 기도를 하는데 이게 어떤 분이 전화가 다 카톡이 왔어요. 보이스톡으로. 그래서 전화를 보이스톡 또 했죠. 그랬더니 어, 연세대 영동병원의 세브란스의 간병인이시래요. 그런데 그분이 전도를 많이 하신대요. 그래가지고 어, 산부인과 의사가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이제 낙태를 많이 했다는 거죠. 너무 낙태를 많이 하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을 간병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기도하면서 막 간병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아 이제 이분만 찾, 찾아서 간병을 하, 이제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서 이제 소통을 했어요. 너무나 제가 이제 어, 말씀 하나 보내드렸는데 너무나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동생도 지금 영월에 계시는데 러시아 선교를 이십 년 하다가 이스라엘 선교를 하다가 이제 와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에 딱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에 딱 무릎 꿇게 돼 있어요. 그 사실에 무릎 꿇고 그 말씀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사상, 개, 개념, 이념만을 남기고 간 분이 아니고 모든 성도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함께. 모든 성도를 잘되게 하시는 분이고 함께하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그분에 대한 메시지도 그분과 함께 전해줘야 돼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못 전하니까 우리 교회 나와라. 목사님 메시지 좋다. 치유해준다. 이런 걸로 있잖아요. 미혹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미혹의 영이에요. 이, 또 고린도전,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이 세상 신이 그리스도를 모르게 미혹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미혹 당하지 마시고요. 오직 그리스도를 결론 내리시고 오직 그리스도만 전하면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창조주예요. 책임지십니다. 여러분들을 책임지시고 여러분들은 그 그리스도만 말하면 돼요. 근데 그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오직 예수 생명이 있어요. 예수 생명. 왜 다른 길이 없어요. 길! 물고기는 물에서만 살아야 돼요. 나무는 흙에서만, 새는 공중에서만 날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구원의 길, 우리 인간의 영적 존재라 생명이 있어요. 영적 존재라 생명이 있죠. 인간의 영적 존재인데 생명이 있는데 이걸 모르는 사람은 겨우 짐승처럼 먹고 자고 이거밖에 못해요. 진짜 짐승 같아요. 제가 저 수도통합에서 전도 많이 했잖아요. 식물인간도 많고 장군도 쓰러지면 그렇게 누워있고 전부 다 쓰러진 사람이 너무 많아. 젊은 사람이 또 죽는 것도 많이 봤어요. 예, 자살하는 사람도 많이 봤고 일 년에 백 명이 자살해 와요. 수도통합병원에. 일 년에 통계가.
진짜 병사가?
예, 그래가지고 자기 아들이 이 영적인 거 몰라가지고 자살을 했는데 엄마는 중대장을 목사를 잡으면서 우리 아들 내놔라, 우리 아들 내놔라.
장교하고. 주여, 주여.
국방부 앞에서요, 우리 아들 내놔라고 난리예요. 이 추운데도.
안 내놔, 안 내놔지지.
그러니까 영적인 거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주님.
영적인 무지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기 아들 때문에 문제인데, 맞아.
네, 영적인 거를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손주 여섯 살 때 말했어요. 가가지고 야, 너가 이거 영상을 자꾸 보면 이 영적인 존재가 너를 자꾸 끌고 간다. 너 마귀의 종노릇 할래? 아니면 마귀를 정복할래? 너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러니까 마귀를 정복해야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존재야 너. 영적이야. 그래서 너는 영적인 거 정복해야 돼. 이렇게 여러분들은 틈만 나면 후대들에게, 자녀들에게, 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적인 존재라는 거 말해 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반드시 유일한 생명, 유일한 길, 진리, 생명, 다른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분만이 죄와 사망에서 성령의 법으로 해방. 아멘. 죄와 사망에서 성령의 법으로 해방. 해방하신 분이 죄에서 해방, 사망의 지옥에서 해방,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 그 이름을 통해서 보혜사 성령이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보혜사 성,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영접하면 보혜사 성령님이 들어오셔요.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이 들어오시면 가르쳐 주시죠. 생각나게 해주시죠. 나의 어려운 거 다 들어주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한번 딱 근데 성령님은 완전하신 분인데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고 성령님이시고 삼위일체신데 우리의 연약한 거 모르시겠어요? 우리가 필요한 거 모르시겠어요?
아, 아시죠?
다 알고 계세요. 우리 성령님께 기도만 하시면 돼요. 가르쳐 주시죠. 모든 것을 통달, 통달 가르쳐 주세요.
아멘.
예, 이 성령님의 인도만 받으면 여러분 높은 산에서 하산해야 돼요. 이제 다 끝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께 의지하세요.
아멘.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세요.
음.
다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해줘요. 내가 이걸 모를 때도 누군가 날 위해서 성령의 인도받아서 기도하고 있대요. 누군가 날 위해서 기도하고 있대요. 제가 진짜 믿음이 없을 때요. 어, 엄마가 찬양하는 것도 듣기 싫었어요. 근데요, 엄마가 찬양하면서 기도하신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아, 엄마가 나를 겸손하게 만드셨구나. 아니, 그리스도도 모르면서 정확하게 그리스도 삼직 모르면서 겸손해라, 겸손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나는 엄마는 그리스도도 제대로 모르면서 예수님만 알고 봉사만 하고 막 전도도 그렇게 하면서 속으로 그렇게 찌부릉찌부릉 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아, 정말 겸, 겸손이구나. 정말 성령님이 다 가르쳐 주시는구나. 가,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알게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겸손만 하면 되는구나. 더 어른들의 말이 새록새록 나는 거 있죠. 그래서 우리 성령님께 의지하면요, 다 가르쳐 주십니다. 모든 것을 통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노력은 좌절되는 날이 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해가지고 파멸 고생해야 그랬어. 모든 사람이 의식주만 하고 있어요. 이건희, 이병철, 정, 이재용, 그 모든 어? 재력가들이 의식주만 하고 있어요. 이 육신적인 것만 하고 있어요. 영적인 무지에 있어요. 그러면 저는 영적인 이것도 이게 알리는 이유가 혹시라도 한 사람이라도 영적인 문제를 듣고 영적으로 들어가서 길을 찾는다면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호박씨 하나 떨어지면 얼마나 많은 씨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사람이라도 반드시 의식주만 하고 모든 사람이 원죄 아래 있으면 파멸과 고생이 옵니다. 피 흘리고 몸부림쳐도 안 됩니다. 육신적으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분을 통해 하나님 바라보기 때문에 참 소망, 참 목표, 참 힘, 참 승리의 길이십니다. 이 십자가 부활이 참 승리의 길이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교회당은 한 집 건너서 있는데 교회 가면은 안 된다. 교회 가도 안 되더라. 이게 각인됐어요. 우리는 그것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으면 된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능력을, 그리스도 비밀을, 예수는 그리스도다. 다 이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 사탄 문제, 원죄 문제, 사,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했다. 끝까지 기다리고 이, 기다려 보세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쏟아 부어 주세요. 그리고 성령인도 조금 많이 받는 우리 선배들을 보면서, 옆에 있는 후배들을 보면서 기도해 주고 있어요. 아, 저 후배님이 더 훌륭한 제자가 되어서 훌륭한 미션홈을 운영하고 지교회를 운영하고 이삼칠 사람 살리는 그런 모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왜? 그 이름의 능력은 생사화복 부귀영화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니까 그렇습니다. 기도가 더 완전해요. 사람이 해주는 게 완전해요. 예? 기도가 완전해요. 사람이 뭐 해주는 게 완전해요.
기도.
기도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김동욱 목사님이 십삼 년 동안 돈 없고 쌀 없을 때 기도했대요. 자존심을 상하고 기도했대요. 십삼 년을 버티기 쉽지 않잖아요.
주여.
근데 지금은 막 쏟아 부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벌써 교육자들이 백 명이 넘어요. 예, 그것도 누가 먹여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먹여 살리고 그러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생명 있는 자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능력이 있어요.
예수 생명이 들어갔으면 성령이 계시잖아요. 성령께서 모든 걸 가르쳐 주시죠. 그때 능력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만이 죄를 이기셨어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육신으로 죽으시고 영을 살리셨어요. 육신으로 죽으시고 영을 살렸어요. 지독한 영적인 존재. 내가 삼십 년 걸려서 이 영적인 거, 이 싸움이 끝나더라고요. 아, 이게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막 남편과 싸우는데 이게 삼십 년 걸려서 이게 남편인가 이게 사탄인가 이게 잘 일치가 안 돼요. 근데 이제는 완전히 일치가 되더라고요. 아, 이게 사탄이지. 이거 사탄이지. 그러면서 영으로 육은 죽어야 돼. 육은 죽어야 돼. 나의 입술이 죽어야 돼.
맞아, 맞아요.
따따따따따따 해버리면 영이 안 살아. 영이 안 살아. 영이 상처받아. 그러니까 육을 죽어야 돼. 영은 따따따따.
아멘. 맞아요.
근데 내가 따따따따 해지는 거야. 내가 살아가지고. 근데 이거 죽어야 돼요. 근데 죽어지는 능력이에요. 이게 능력이에요. 예, 능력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영으로 살려야 돼요.
아멘.
예수만이 세상을 이기셨어요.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 이, 이겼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는 담대하라, 평안하라. 세상을 이겼다. 세상을 이겼다. 세상 이겼다. 그러면 이제는 세상 이기신 그리스도와 함께 정복한 일만 남았어요. 우리는 정복자예요. 정복합시다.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정복합시다.
아멘.
예, 백삼, 백삼 세 그 교수님도 아주 건강하게 한 칠, 팔십 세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백삼 세 건강하게 어, 텔레비에 나와가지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만이 사탄을 이기셨어요. 우리는 사탄을 이기신 그분과 함께 있어요.
아멘.
정복합시다.
아멘.
예, 그래서 마귀 사탄을 이기신 왕의 자녀예요. 왕의 자녀. 대사예요. 대사. 예, 이게 능력이에요. 예, 그래서 어, 구원의 확신을 가지셔요. 예수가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생명이 있는 자는 예수가 있습니다.
네.
확신을 가지세요. 그래서 구원, 구원의 방법은 영접입니다.
아멘.
영접하는 자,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 자녀 된 거예요. 이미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바뀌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증거, 날마다 증거가 일어나는데 기도 응답을 받아야 돼요. 제가 얼마나 저기 예, 전도를 많이 했고 얼마나 저, 많이 돌아다니면서 전도를 했겠어요. 그리고 영동 세브란스 병원에도 제가 어, 전도를 했어요. 많이 살렸어요. 가서 사람을. 근데 어, 거기서 사람 살리는 간병인이 만나진 게 너무 응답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도는 하나도 어, 헛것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간 장소마다 세상에 이제 와, 이제 와서 그 병원을 전도하는 전도자가 만나질 줄 몰랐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그렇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씨 뿌리고 다니는 곳에 내가 다 갈 수 없으니까 이제 그곳에 전도 제자를 붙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게 증거예요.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증거가 옵니다. 그 증거가 옵니다. 그게 능력이에요. 기도 응답 받는 게 능력이에요.
아멘.
그리고 예수 치유가 옵니다. 반드시 영혼 치유가 일어나고요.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치유가 옵니다. 제가 어제 어, 어, 아프리카 분하고 이게 말씀을 소통을 했어요. 근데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불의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절제하고 온유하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분은 성령이 들어와가지고 바로 그냥 성령의 열매가 일어났대요. 근데 성령이 들어와도 입술이 늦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치유가. 또 눈이, 저는 근데 귀가 치유가 안 되더라고요. 귀가. 남편이 막 지적하면 기분 나빠가지고 막 씩씩거렸어요. 또 지적하네, 또 지적하네 막 그러면서 귀가 치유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 듣는 거 치유해 주세요. 말하는 거 치유해 주세요. 또 보는 것도 치유해 주세요. 남자들은 또 예쁜 여자 있으면 막 좋아한다며요. 눈이 한 번 더 간다며요. 치유되게 해주세요. 또 치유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치유되게 해달라고 기도한대요. 그러니까 눈을 치유해 주시고 생각을 치유해 주시고 귀를 치유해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귀신을 내어 쫓아야 돼요. 생각도요, 불신앙하는 귀신이에요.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믿어야 되는데 불신앙하는 것도 귀신이에요. 그래서 마음 치유, 너희 마음이 쉼을 얻어야 돼요. 평안해야 돼요. 우리 마음이요, 진짜로 평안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믿는 사람은 진짜 평안해요. 평, 평안하세요. 회복을 가지세요.
아멘.
평안, 회복. 예, 그 또 제가 어떨 때 보면 쿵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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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평안이 없잖아요. 그래서 기도해요. 하나님, 왜 이거, 왜 이런 마음이 들어요? 제가 정욕으로 구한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그 차분하게 말씀을 듣고 어, 찬양을 하면은 편안해져요. 평안이 응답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치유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평안이 오세요. 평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육신이 치유되는 거 있어요. 육신이 반드시 치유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것은 육신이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했어요. 그래서 평화 회복이 반드시 옵니다. 육신도. 그리고 육, 이제 치유 안 되는 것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그래서 어, 어, 바울이 치유 안 돼가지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는 하나님의 너무 자고할까봐 하나님께서 가시를 줬대요. 근데 바울이 금방 답을 얻고 더 겸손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뤄요. 육신의 치유가 안 된 거는요. 그래서 치유 안 되는 그 문제가 하나님의 큰 계획이 들어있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치유되든 안 되든 평안하셔야 돼요. 평안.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거라는 평안을 가지시면 돼요. 그리고 기도 응답이 오는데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에서 이십 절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풀면 풀린다고 약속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라고 고백하잖아요. 모든 문제 해결해요. 땅에서 풀리고 하늘에서 풀리고 모든 문제 해결해요. 마귀가 떠나가요. 이렇게 확실한 말씀을 붙잡으셔야지 사람 말 믿지 마세요. 사람한테 기대하지 마세요. 사람 확실한 모든 문제 해결. 땅에서 풀리고 하늘에서 풀린다. 진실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시면서 믿으세요.
아멘.
그러면 먹을 거 입을 거 다 주시고 의식주 책임지시고 이삼칠 나라 살리게 하시고 오천 종족 살리게 하십니다.
아멘.
저는 다 믿어요. 돈이 없는데 이십 년 동안 비행기 타고 세계복음화 했어요.
아멘.
다녔어요.
아멘.
하나님이 자꾸 자꾸 주시더라고요.
아멘.
비행기 값을. 그러니까 먹을 거 주시고 선교하게 되고 또 여행하게 되고 맛있는 거 먹게 되고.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요. 불신자들은 여행만 하려고 돈 벌잖아요.
음.
우리는 영혼 구원하려고 선교하려고 마음 먹고 있는데 하나님이 비행기 값 주시고 맛있는 거 먹게 해주시고 다 해주셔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간절히 원하세요. 무엇을 원하셔야 되냐? 세계복음화.
아멘.
영혼구원을 원하셔야 돼요.
아멘.
예, 진짜 남은 생에 하나님 세계복음화 하게 해주세요. 나는 난간을 잡고 내가 너무너무 처음에는 아팠어요. 근데 나보다 더 힘든 시한부 인생이 있었어요. 육 개월밖에 못 산다는 시한부 인생이 있었어요. 그 집을 갔다 오면은 하루가 걸려요. 근데 그 집이 이제 시, 초상집이잖아요. 아이가 육 개월밖에 못 산다니까. 백혈병으로. 그러니까 전철 타고 가, 이제 한나절 걸쳐서 가요. 그러면은 주스 한 잔만 줘요. 초상집이니까. 먹을 것도 못 줘. 그러니까 나도 초창기에 연단 시작이잖아요. 그리스도 비밀 시작하잖아. 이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권세를 전달하는데 나도 그때 시달리면서 아프면서 간 거야. 그러면 지하철 난간을 잡고 막 식은땀 흘려가면서 내려왔어요. 아 진짜 예수 능력 주세요. 예수 생명 주세요. 예수 권세 주세요. 막 그러면서 나도 모르면서 갔다가 복음 전해주고 왔는데요.
내가 염려가 없어지고 내가 기쁨이 충만하고 내가 치유가 되는 거 있죠. 그러면서 그 집도 지금 치유가 돼가지고 대학교 졸업했대요.
아멘.
예, 육 개월밖에 못 산다는 애가 삼성의료원에서 백혈병으로 육 개월밖에 못 산다는 애가 그 아빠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아멘. 아멘.
우리 남편한테 전화해가지고 니네 와이프 오지 말라고, 나는 지옥 갈 테니까 오지 말라고, 우리 집이 잔잔한 호수인데 왜 돌을 던지냐고, 오지 말라고 막 남편한테, 믿음이 없는 남편한테 얘기해요. 그때요 제가요 그냥 듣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집이 살아났잖아요.
아멘.
저가요 얼마나 염려가 없어졌는지 아세요?
아멘.
제가 얼마나 건강해지는지 아세요?
아멘.
하나님의 능력을 주여, 주세요.
아멘.
치유를 주세요. 반드시 기도 응답 주시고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세요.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아멘.
아멘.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아멘.
그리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이루면 구하면 시행하신대.
아멘.
아멘. 구하세요. 그리고 내 자녀에게 집 한 채 물려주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심어주세요.
아멘.
그 이름으로 구하면 그대로 시행하신대요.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어 근데 제가 옛날에는 뭐 어, 제 육신만을 위해서 구했는데 지금은 하나님 저 미션홈 되게 해주세요. 다 절이 바뀌어서 미션홈 되게 해주세요. 절은 망하지만 우리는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영원토록 망하지 않는데 그곳에서 어린 영혼들을 정말 치유하게 해주세요.
아멘.
그렇게 기도가 간절해져요. 우리는 절 잘 지어놓은 절에 미션홈을 차지해야 돼요.
아멘.
그리고 후대들을 길러야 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진짜 말씀 붙잡고 기도하십시다. 너의 그의 계명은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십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그대로 지켜보세요.
아멘.
그대로 인, 인도받아보세요. 말씀 한 구절이라도 믿어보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가 없으면 인간은 인간이 아니에요.
아멘.
예, 영적으로 죽어있는 영, 인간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은 언제 오 분 앞을 모르는 파멸과 고생이 옵니다. 여러분들은 감사하시고 올바른 말씀을 내, 내 세포에 각인하십시오.
아멘.
올바른 그리스도의 능력을 각인하십시오.
아멘.
나는 하나님 자녀다. 나는 복의 근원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원수가 떠나가고 모든 문제 해결된다.
아멘.
나는 하늘 땅 권세 가졌다.
아멘.
아멘.
이렇게 확신하십시오.
아멘.
여러분들을 세우세요.
아멘.
여러분들을 치유하세요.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다 해결하십니다.
아멘.
사실은 누가 문제, 누가 문제, 자식이 문제, 남편이 문제인 줄 알았어 제가. 근데 다 내가 문제더라고.
아멘.
나를 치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늘 땅 권세 가졌습니다.
아멘.
예수 생명 능력을 가졌습니다.
아멘.
예, 그 이름을 올바로 사용하는 게 기도예요.
아멘.
그 이름을 올바른 방법을 가르쳐주는 게 전도예요.
아멘.
네, 기도 제목을 가지는 게 전도예요.
아멘.
그리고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게 전도예요.
아멘.
올바른 복음의 능력.
생사화복 부귀 영화, 우리 인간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분이 누군지를 가르쳐주는 게 전도예요.
아멘.
그러니까 아까도 교회가 많은데 다 교회가 어? 힘이 없다는 거죠. 아무 능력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딱 말해주세요. 창조주가 누구냐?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분이 누구냐? 가르쳐주니까 성당에 다니신 분이 맞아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죠. 딱 인정을 하더라고요. 그게 전도 아닙니까? 여러분 올바른 복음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기도 응답의 대상을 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올바른 기도 응답의 증거를 가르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도는 되게 돼 있어요. 전도는 되게 돼 있어요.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주님이 체험하는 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에요. 하나님 말씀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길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정시로 무시로 집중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그 이름으로 정시로 무시로 집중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하면 반드시 시행해 주신대요.
아멘.
기도하면 반드시 시행해 주신대요.
아멘.
체험해 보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계획을 아는 길, 예수 그리스도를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했어요. 근데 귀신들이요 소리 질러요. 저희가 복음을, 내가 복음을 처음에 알고 전하려고 하니까 막 우리 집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뭐 다락방 가가지고 개판됐다고요. 전군에서 난리고요. 남편이 술 먹으면서 우리 집 개판됐다고 난리고요. 우리 딸이 막 또 한번 맥주 먹고 막 공원에 누워있고요. 난리가 아닌 거 있죠. 그래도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믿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기다렸어요. 지금은 하늘나라예요.
아멘.
딸이 치유 사역을 하고 다닌다니까요.
아멘.
자기가 어 감사하죠.
아멘. 너무
세상에 마귀 사탄이 나가가지고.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 말할 때 소리가 지를 때 있어요.
아멘.
귀신이 나가면서 소리 지르고 나갈 때 여러분 속지 마세요.
아멘. 아멘.
누가 소리 지르고 나갈 때 속지 마셔요. 반드시 귀신은 소리 지르고 나가게 돼 있어요.
아멘.
건드리고 나가게 돼 있어요.
아멘.
그러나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아멘.
기쁨의 성이 돼요. 그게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기쁨의 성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을 체험하시고 여러분 가정에 체험하시고 지역에서 체험하셔요.
아멘.
저는 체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루디아를 향한 계획이 있어요. 루디아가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라 그랬잖아요. 루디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예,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귀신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루디아가 반드시 그 지역에 귀신이 나가는 걸 체험했어요. 또 자기 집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걸 체험했어요. 여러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게 되세요.
아멘.
여러분 구원의 능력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구원의 능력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러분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확신합니다. 그러면 구원 받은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에 구원 받았으니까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길은 오직 성령이에요. 오직.
아멘.
여러분 오직 이제부터 오늘부터 오직이 되십시오.
오직. 아멘.
여러분 두 마음, 제가 두 마음이 되면요 막 이상하게 마음이 답답해져요. 근데 오직이 되면요 편안해요. 아, 주님이 이것도 응답해 주신다. 이것도 주님이 이루신다.
아멘.
기도만 하면 우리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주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예, 맡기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모두 오직 성령으로 힘이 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가 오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주님 아버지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 그리스도 모든 내게 오자 삼 제사장.
오직 성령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하나님 힘이 나게 해주시고.